네, 이번 시간에는 배경음악 넣는 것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파일을 일단 준비를 해야겠죠. 미디어, 그리고 media storage 이쪽에서 mp3 파일을 하나 가져다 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edit로 가서 여기 영상 클립이 이미 3개 들어가 있는데요. 다른 영상 클립 가져오는 것과 똑같이 이렇게 가져오는 거와 똑같이, 네, 오디오 2, 오디오 쪽에 타임라인이 생겼죠. 네, 지금 영상 클립보다 더 길기 때문에 이것을 한번 잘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에 이렇게 중간에 한 이 정도 잘라 볼까요? 삭제를 해 보겠습니다. 이럴 때는 백스페이스를 누르면 그것만 선택된 것만 없어지거든요. 그럼 그거를 이렇게 끌어다 놓고 이 뒤에 부분도 이거는 delete 키를 눌러서 여기 남는데 이것도 아예 잘라서 버릴까요? 이렇게 해서 잘라서 delete 키를 눌러서 버렸습니다. 배경음악 넣는 것은 다른 영상 클립 넣는 거와 똑같습니다. 갖다 끌어다 놓으시면 되고요. 자, 이걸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볼륨을 한번 높여 보겠습니다. 이 볼륨 높이는 방법은 그 오디오 클립의 중앙에 선이 있는데 쯤에 이렇게 보면은 이 마우스 커서가 좀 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럴 때 클릭을 해서 위아래로 이렇게 위로 올리면 볼륨이 커지고 밑으로 내리면 볼륨이 작아집니다. 이렇게 내리면 아예 안 들리겠죠? 한번 볼까요? 네, 아예 안 들리죠? 네, 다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려 보겠습니다. 이 정도 하면 좀 소리가 크게 들릴 것 같습니다. 네, 소리가 너무 크네요. 이 정도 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mp3 파일을 중간에서 잘랐기 때문에 처음 실행을 시키면 갑자기 음악이 크게 나오기 때문에 이것을 서서히 커지게 조절을 해 보겠습니다. 마우스를 갖다 대면 여기 하얀 점이 생깁니다. 거기에 이렇게 대면은 선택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마우스 눌러서 선택한 다음에 이렇게 오른쪽으로 끌어다 놓으면 이 음악이 서서히 커지게 됩니다. 한번 실행시켜 볼까요? 네, 서서히 커지죠. 네, 이것은 배경음악만 이렇게 되는 것이 아니고 이 영상 클립도 똑같습니다. 이거는 여기도 한번 똑같은 방법으로 페이드인 효과를 이렇게 넣어 볼까요? 이 가운데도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이렇게 조절할 수 있고요. 자, 한번 실행을 시켜 보겠습니다. 자, 이 영상 같은 경우에는 이 페이드 인, 페이드 아웃 효과 요것을 이렇게 하얀 점을 끌어다가 이렇게 조절하는 것만으로도 화면 전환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오디오 클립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할 수 있는데 이것도 한번 그렇게 해볼까요? 이렇게 소리가 점점 작게, 이거는 점점 커지게, 영상도 똑같이 했고요. 자, 실행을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주 간단하게 볼륨 조절하는 방법을 알아봤고요. 한 단계 더 들어가서 볼륨 조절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여기 이 세 번째 영상 클립 중간에만 볼륨이 좀 크게 한번 해볼까요? 그럴 때는 Alt를 누르시고 아까 볼륨 조절하는 그 선 있죠? 선에다가 마우스를 대고 요걸 한번 4개 정도를 찍어 주겠습니다. 이렇게 Alt를 누른 상태에서 클릭을 하면 이렇게 점이 생깁니다. 여기 2개, 3개, 4개 이렇게 점을 찍었습니다. 세 번째 영상 클립 가운데 부분에 소리만 크게 나오게 하기로 했으니까 이럴 때는 요 가운데 점 두 개가 있는데 그 가운데를 전체적으로 이 점을 잡아서 하면 점을 위주로 이렇게 볼륨이 커지거든요. 이 뒤쪽에 세 번째 점을 하면은 세 번째 점 따라서 이렇게 커지죠.
근데 이 점 두 개의 점 사이에 선을 잡아서 이렇게 하면은 동시에 커지고요. 네, 이건 점과 선을 이렇게 클릭을 해서 이렇게 조절해 보시면 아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점을 그대로 올리고 내리고만 되는 게 아니고 이것을 좌우로도 이렇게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가운데만 커지게 이렇게 조절을 해봤습니다. 한번 실행을 한번 시켜 볼까요? 자, 오늘은 배경음악을 넣는 방법과 그리고 볼륨 조절하는 거 기본적인 방법을 배워봤습니다. 그러면은 유튜브에서 음악을 어떻게 다운 받는지 참고로 설명을 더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튜브를 보시면 여기에 유튜브 스튜디오가 있습니다. 스튜디오로 들어가면 오디오 보관함이 있습니다. 오디오 보관함을 클릭하면 여기 많은 오디오들이 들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보관함 검색 또는 필터링, 여기에서 뭐 트랙 제목으로 검색할 수도 있고 장르, 또는 뭐 분위기, 뭐 이런 여러 가지 이런 거를 선택해서 일단은 분위기 밝음으로 하나 해볼까요? 밝음 이렇게 하면 밝은 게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 미리 들어볼 수가 있습니다. 들어보고 아, 괜찮다 하면은 맨 오른쪽에 추가된 날짜 거기에 보면은 연과 월이 써 있는데 마우스를 갖다 대면 오프라인 저장 이렇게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럼 클릭을 하면 위쪽에 이렇게 지금 벌써 저장이 완료가 됐죠. 네, 여기 다운로드에 가시면 여기에 다운로드가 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배경음악 넣기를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